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래쟁입니다. 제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리뷰할 디지몬은 악의 디지몬이라 불리는 문 밀레니엄몬을 리뷰하려고 합니다. 리뷰하기 전에 여러분들 귀찮으셔도 구독 한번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문 밀레니엄몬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 밀레니엄몬을 만들려면 두 마리의 디지몬이 필요합니다. 일단 첫 번째 아구몬 흑 문 밀레니엄몬, 그리고 두 번째 가지몬 문 밀레니엄몬 이렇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요구 조건은 tamer 레벨 70, 그리고 디지몬 두 마리 둘 다 레벨 70이 되셔야 동굴몬과 그리고 장태수 박사 그리고 카이저를 통한 조그레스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이렇게 문 밀레니엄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단 문 밀레니엄몬의 생김새는 이렇습니다. 네, 제가 디마에 출시된 디지몬 중에서 진짜 모델링이나 뭐 스킬 이런 모션들 이런 것들 보면 그래도 최상위권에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잘 만들었고요. 요즘의 활용도는 이제 루체몬 사탄 모드의 말도 안 되는 떡상으로 조금 밀렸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<laughs> 잘 쓰이지 않아요. 좀 많이 외면당했어요. 그래도 좀 나는 좀 돈이 좀 부족하다, 그래도 좀 괜찮은 성능의 디지몬을 만들고 싶다고 하시면 문 밀레니엄몬을 만드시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. 나쁘지 않거든요. 네, 좋습니다. 그리고 문 밀레니엄몬의 등급은 SS 플러스 등급이며 스킬은 1번 스킬 데스 크리스탈, 그리고 2번 스킬 디멘션 디스트로이어라는 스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속성은 다 암흑이고요. 그리고 1번 스킬의 소비 DS는 350, 그리고 2번 스킬 디멘션 디스트로이어 그 소비 DS는 800입니다. 네, 한번 기본 공격부터 시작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기본 공격입니다. 기본 공격은 지금 방금 보셨던 이런 그런 얼음 수정 같은 게 날아가는 그런 그걸 분산시키고 표출시키는 스킬이고, 그리고 할퀴는 기술, 때리는 기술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방금 이렇게 손을 올리면서 크리스탈이 떨어지는 그런 스킬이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. 아, 멋있죠? <laughs> 솔직히 패티팟에서 쓰기에도 좀 말이 안 되긴 한데 리뷰를 위해서 한번 가볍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다시 기본 공격 한번 보고 1번 스킬, 2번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멋있죠? 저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다시 그냥 기본 공격만으로도 원콤이 납니다. 자, 1번 스킬. 1번 스킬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무슨 SF 그 뭐지, 판타지 나오는 그런 마법을 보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, 그죠? 그 법사들이 쓰는 마법 스킬을 쓰는 것 같아요. 멋있습니다. 네. 1번 스킬. 네. 멋있어요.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데스 크리스탈이라는 1번 스킬입니다. 소비 DS는 350입니다. 네. 데미지가 좀 약합니다. 그러니까 문 밀레니엄몬의 주 스킬이죠. 많이 쓰이는 스킬은 2번 스킬이 주 딜 스킬입니다. 네. 보시면 멋있어요. 네. 다시 한번 1번 스킬, 네, 종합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2번 스킬 잘 보십시오. 와, 진짜 멋있어요. 질이죠? 네. 안녕. 아, 다시 기본 공격. 와우, 멋있어요. 진짜로. 누가 보면 이게 메라몬들 이렇게 혼내주러 온 <laughs> 그런 느낌인데요. 자, 한번 다시 기본 공격부터 다시 보겠습니다. 그리고 1번 스킬. 아, 멋있어요. 그리고 2번 스킬. 와우, 진짜 멋있어요. 자, 네. 문 밀레니엄몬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또 리메이크를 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문 밀레니엄몬 그리고 밀레니엄을 만들었는데 제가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런 디지몬이 또 출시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제가 또 열심히 또 만들어 봤습니다. 네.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다음에는 조금 더 멋있고 그리고 뭔가 궁금해하시는 디지몬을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